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천하람 안철수 이 위 다툼, 안철수 어쩌다가. 네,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 문화일보에서 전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당원 여론조사에서 김기현이 사십칠 퍼센트로 선두를 달리고요. 안철수 천하람이 이 위 다툼을 하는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한국여론평판연구소 어, 십팔 일 십구 일 국민의힘 당원 사백이십이 명을 대상으로 표본 오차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사 점 팔 퍼센트 포인트로 여론조사를 실시했는데요. 김기현이 사십칠 퍼센트로 선두를 차지했고, 그 다음에 안철수 이십, 천하람 십팔, 황교안 십삼 순으로 나왔습니다. 네, 김기현 후보가 아주 월등하게 선두를 차지하는 상황이고, 안철수 후보와 천하람 후보가 이 위를 다툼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양자 대결에서도 김기현, 안철수가 맞붙는 경우에는 네, 김기현 오십오, 어, 안철수 삼십칠, 네, 그리고 김기현과 천하람이 맞붙는 경우에는 네, 김기현 육십삼, 천하람 삼십일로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 안철수 후보가 처음부터 굽히고 들어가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여론조사, 국민 여론조사 삼십 퍼센트를 고수를 했어야 되는 거고, 그때부터 각을 세워야 되는 거고, 그 이후로 계속 윤핵관 그리고 대통령실이 개입하고 또 윤 대통령 발언이답시고 안철수 후보를 압박할 때 더 세게 치고 나갔어야 되는데, 거기서 낮은 자세를 취하면서 결국에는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는 나경원 상황을 그대로 연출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뿐만 아니라 안철수 후보가 노선을 잘못 탔어요. 예, 나도 뭐 친윤인 것처럼, 네, 그러면서 결국에는 뭐 안윤연대 뭐 이런 얘기 한 게 잘못입니다. 각을 제대로 세우려면 제대로 세웠어야 되는데, 지금 대통령실에서는 김기현 쪽으로 에, 계속 편향돼 있는데, 그런데 안철수 후보가 거기서 나도 응? 친윤인 것처럼 행동하다가는 그거는 결국에는 네, 스스로 자초한 격이 되는 거죠. 천하람 후보 같은 경우에는 제대로 노선을 잡아서 격을 세웠기 때문에, 각을 세웠기 때문에 지금 계속 치고 올라오고 있는 정황이고 안철수 후보는 떨어지고 있는 정황입니다. 그래서 천하람 후보가 에, 뭐 결국에는 에, 이 위, 삼 위가 바뀌었다, 에, 실버크로스가 이제 시작됐다, 이런 발언을 하는 게 근거 없이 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참 안타깝습니다. 이제 안철수 후보가 항상 그 주변 참모들의 잘못인지 아니면은 안철수 후보 자체가 판단을 잘 못하는 건지 항상 선거 때마다 안타까운 것 같아요. 서울시장 선거 때도 에, 이렇게 계속 이렇게 양보인지 철수인지 그런 식으로 애매한 태도들, 또 대통령 선거에서도 양보하고 철수하는 이 애매한 태도들, 이러한 모습들, 또 지금 에, 이 당대표 선거에서 안철수 후보가 진다면은 이제 안철수 후보가 앞으로 대선을 기대하긴 힘들어요. 국힘 내부에서는. 에, 그랬다고 또 제삼지대로 나가는 것도 그것도 본인이 해봤기 때문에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국힘당이 안철수의 무덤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냥 안철수 그냥 의원으로 끝나버리는, 또는 뭐 안철수 뭐 장관 정도로 끝나버리는 그러한 정황으로 안타깝게 갈 수밖에 없지 않는가. 뭔가 특단의 대책을 세우고 더 세고 강한 한방으로 이 전환점을 마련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천하람 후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강하게 치고 나가고 있는데요. 예, 더 세게 치고 나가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김건희 여사에 대한 검찰 수사, 예, 경찰 수사가 공정하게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더 강력한 발언들을 해가지고 예, 이 당 내부에서도 이건 아니다 하지만 말 못하는 그런 가려운 부분들을 강하게 긁어줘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황교안 후보 같은 경우에는 부정선거 치고 나가야 돼요. 부정선거. 예, 부정선거 치고 나가고, 예, 본인이 지금 예, 그 보수 이념을 가지고 나가고 있는데 뭐 그거는 좋습니다. 그런데 예, 부정선거를 더 세게 치고 나가서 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는 길, 예, 그것이 부정선거 의혹을 싹 쓸어버려야 되는 그러한 부분이다라는 소신을 굽혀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